어? 전설의 거북이가 잠들어 있는 호화를 이루는 문.
리치 리치 리치.
행복하게 되겠어. 와! 야, 이거 뭐야? 와! 사람들 봐.
안 돼! 복수하겠어! 복수하겠어! 놔! 놔! 거짓말. 다 거짓말이야!
자, 일단 저들은 내 능력이 뭔지를 모르지. 나에겐 절대 권력이 금검이 있습니다. 내가 그동안 런닝맨 하면서 석진이 형한테 받은 그 기운, 레이스 스타트의 서러움을 이번 레이스에서 한을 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내 눈에 띄거라! 내 눈에 거슬리면 넌 추월을 놓치겠습니다. 아, 이거 본보기로 한 명을 먼저 탈락을 시켜야 돼. 그래야 나 무서운 거 알지? 어? 나 지금 슬슬 미쳐가고 있는 것 같은데. 간만에 미칠 것 같은데? 내 안에 뭐가 들어온 것 같아. 그 간의 서러움을 오늘 다 풀자.
이건 뭐야? 쟤 아니야? 가야!
왜 혼자 젖었어 캐릭터에.
아니! 야!
아니 그게 아니라 너 왜, 너 광수 아웃 시켰지? 어? 너 금고를 왜 네가 갖고 있냐? 어?
셋 동안 도망갈 기회를 주겠습니다. 둘 중에 한 명은 지금 죽어요.
왜?
왜?
내가 셋일 때 도망가는 게 좋습니다.
칼도 부러졌는데?
그것도 찾아놨구나.
자, 하나. 진짜 한 명 죽어요.
그래, 오케이.
진짜?
진짜로?
그래.
진짜로?
오케이, 오케이.
우리 검은 정령들 이리 오세요.
어?
갑니다. 나 진짜 하나, 둘, 셋,
뭐야?
왜?
뭐야? 둘 중에 한 명은 죽어. 진짜? 둘 중에 한 명! 둘 중에 한 명은 계속 뛰어! 계속 뛰어! 나 왼쪽으로 갈까 오른쪽으로 갈까? 왼쪽으로 가자! 한 명은 더 뛰어, 더 뛰어, 더 뛰어! 더 뛰라고! 자, 시작합니다.
아니 이거 뭐야? 아니 너 뭐야?
자, 3초 더 줄게 도망가. 3초! 다시는 내 눈에 띄지 마. 와, 대박이다. 이러니 내가 미치지. 역시 금관이 제맛이야.
저 칼로 뭐 하는 건가?
야!
형.
궁금하면 네가 좀 가봐. 야, 저 뭐야?
갑자기 왜 저래?
야, 저 뭐지? 야, 저 무슨 능력 있나 본데? 어?
그 칼 갖고 있으면 뭐가 생기나 봐.
그러니까 말이야, 씨. 아, 이거 씨.
아, 저 사신들 따라다녔잖아.
뭐.
부하로 이렇게 부리는 거 아니야?
아, 그러니까 저들이 뛰나 봐. 저들이 뛰는 것 같아.
대신 뛰어서 잡아줄게.
야! 야! 아, 꼴 좋구만. 어?